아, 배불러 갖고 이제.
뭐 노래라도 한잔 할까요?
자, 오늘은 항상 돌판에 먹었는데 오늘은 숯불 직화 한우 등심구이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돌판도 물론 좋지만은 이번에는 이제 그 불맛을 좀 즐기기 위해서 한우 직화로 한번 참숯에 한우 직화구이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아, 혼자 먹을 순 없죠. 또 아까 그 친구 도리뱅뱅 먹었던 친구 이제 아까 알딸딸하더니 이제 술 깼어요. 다시 또 깬 사람 또 먹여야지. 빨리 와봐.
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어유,
한우 이랬다. 제대로 등심 이것도 한번 또 맛있게 한번 또 마지막 또 장식으로 또
야, 우리 친구 또 소고기까지, 야,
허리 휘청합니다. <laughs> 자, 요거 한 번만 이렇게 쫙 올리겠습니다. 소리.
야, 소고기 맛있겠다.
소고기 장난 아니지, 이것도. 아, 지글지글 또. 이게 직화는 바로바로 꺼지니까 육즙 나가기 전에 바로바로 이렇게 살짝 또 집어야 돼.
어우,
집어야 돼. 어우, 집어야 돼.
오,
기름이,
불이 너무 달아갖고
숯이 있어갖고. 어차피 이거는 한우는 알잖아요. 핏기만 없으면 <laughs> 바로 먹을 수 있는 거.
잘라주세요.
이제 좀 있어봐요. 소리가 확실히 안 나네.
아니, 얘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소리를 못 내는 거야.
<laughs> 소리 못 내는 거야.
<laughs>
자, 이렇게 하면 털면 불이 탁 나잖아. <laughs>
이 마블, 이 기름이 있으니까.
자, 일단 요거 놓고 이렇게 비비면 불 따가 불만 딱 나는 거.
야, 소고기입니다.
오! 아, 녹는다, 녹아.
아, 이게 리액션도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.
아, 내일 좀 너무 참.
아무 얘기도 안 하고 <laughs> 뭐하냐 니들.
아, 배불러 갖고 이제.
뭐 노래라도 한 자락 해라.
<laughs> 또 이래 또 봐봐. 오늘은 별이 안 보인다. <laughs> 야, 원래 별이 딱 보여야 좋은데.
야, 이게 시골은 시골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또 저게 있으니까.
아까 뭐 보였어.
어? 좀 낫다.
아까 너무 너무 많이 익혔어. 안 나네.
좀 나아졌습니다.
파도 익혀야 돼.
<coughs> 아니 이게 그 역전에 그 명수 형님이 이 파를 그래야 맛있다고 했는데 나도 도대체 어떤 맛인가 되게 궁금했거든 이거.
아, 이거는 바로 밭에서 따온 파야.
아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자 뭐 먹어보고 그 명수 형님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궁금했었는데 네, 오늘 맛을 또 보게 됩니다. 하여튼 사람은 항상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뭔가 원하면 이루어진다. 아, 아유 배 터져 죽습니다 오늘.
먹고 먹고 또 먹고 하는 게 힘들지. <laughs>
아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. 야,
도리뱅뱅이 하고 한 3시간 있다가 먹는데, 근데도 배가 안 꺼잡고 이거 한우를 맛있게 안 먹네. <laughs>
도리뱅뱅이가 소고기보다 더 맛있다니.
Soon after.
친구.
아, 맛있냐?
응.
시골에 와서 먹으니까?
겁나 맛있지.
야, 나도 민물 매운탕.
아, 매운탕 아니라고 도리뱅뱅이라고.
아, 도리뱅뱅이는 봄에 먹는 거잖아, 겨울하고.
어?
여름에는 먹는 거 아니잖아.
아니 뭐 고기 잡으면 먹는 거지 뭐.
저 죄송한데요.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좀 이따 전화하면 안 될까요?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네, 얼른 들어가세요.
아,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
네.
친구야, 지금 우리 유튜브 촬영하는데 얘가 스피커폰 키웠으니까
어떡해.
아, 목소리 찬조 출연이야.
어떻게 할 것 같고 나중에
편집해, 편집, 편집.
<laughs>
잘라, 잘라, 잘라. 알았어, 미안.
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.
네.
<laughs> 피디님 막 들이댄다.
알겠어요. 맛있게 드.
누구세요?
아, 복귀?
<laughs> 복지. 아,
복키 복키.
벌써 또 이거 또.
적당히 마셔라.
네.
나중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.
야, 너 나중에 저. 네. 아, 이거 뭐야? 이거 안 좋아.
아, 또 오네.
아, 이거 전쟁 나는 거 아닙니까? 전투기들이 붙는데.
아, 이거 귀뚜라미 소리를 들려줘야 하는데 비행기 소리 들려주니까 이거. 어머, 또 오네. <laughs> 와, 이거
심상치 않은데 이거.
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돼갖고 너무 고맙고, 친구가 그러니까 새벽부터 움직여서 자기 일하고 새벽에 일하고 와갖고 이렇게 해준 연태 너무 고맙고, 또 여기서 힐링이 된 것처럼 또 나중에 또 본업으로 돌아가갖고 열심히 또 살고 살다가 또 친구야 대타로 또 없어 이러면 또 와.
아, 그렇지. 대타 전문.
<laughs> 대타 전문으로, 대타 전문 올 사람 많지. 혹시나 대타 전문으로 오면은 또 같이 한번 또 오고, 바로 옆집이니까 <laughs> 이렇게. 또 깜빡했네. 파 맛을 봐야지.
아,
아, 진짜. 아, 파 맛.
아, 맞아.
아, 이 파맛 봐야지.
그래.
아, 깜빡했네. 아. 오, 팥물.
시식, 시식.
아, 시식.
어.
팥물 질질 흐르는데.
<laughs>
응? 여기에다가 딱 잘라. 이게 파가 느끼함을 잡아줘.
파 맛인데. 아, 근데 달달하면서,
달달하지?
달달하면서 괜찮네.
그래도, 아, 생각보다 괜찮지?
됐어. 이제는 이제 파 맛도 봤으니까 나는.
이거 더 맛있다.
파에서 진짜 말 그대로 육즙이 <laughs> 파즙.
육즙이, <laughs> 파즙이 나와.
육즙이 아니고 파즙이지.
야, 오늘 친구 때문에 좋은 영상 찍고 또 친구는 좋은 추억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오늘 어떻게 힐링 괜찮았습니까?
괜찮았습니다. 85점.
85점이면
아이, 100점 만점이면 오바고.
100점 만점에 몇 점?
85점.
아유, 85점? 유튜브가 그거 아니야.
아, 그 정도면 많이 준 거야.
많이 줬다고 생각해야지. 도리뱅뱅이.
아, 도리뱅뱅이는 95점. <laughs>
<laughs> 알았어. 친구 덕분에 좋은 추억 간직하고 또 좋은 영상 찍었습니다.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형배였습니다. 넌 누구니?
형배 친구 연태입니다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됐나?